아.
자, 오늘 임상협 선수가 조금 마음이 좀 급한 것 같아요. 자, 앞쪽으로 한 번에 찍었습니다.
자, 온사이드, 온사이드, 온사이드요.
옵사이드 아니에요. 아니에요. 넘었어요.
아, 빠졌어요!
넘었어요. 슛! 이게 무슨 이게.
이야!
자, 한지호, 한지호.
한지호, 한지호, 한지호! 이야!
자,
골키퍼가 나왔는데, 예!
나왔는데 골키퍼가 지금 자리를 잡았는데 바운드가 높게 튀었어요.
<laughs> 예! 불규칙 나왔는가요?
아, 이민성 선수, Thank you.
네.
<laughs>
<laughs> 이야, 고마워요. 아, 고마워요.
아, 이게 뭡니까? 아, 여기에서 옵사이드 키가 올라가지 않았고, 한지호 선수가 빠르게 쇄도에 들어가면서 골키퍼가 자리를 잘못 잡는 바람에, 아, 이런 득점 저는 <laughs> 중계 중에 K리그 경기 보면서 사실 처음입니다.
그렇죠. 온사이드예요, 오늘, 이번에는. 그렇죠. <laughs> 네. 아니, 그럴 수 있어요, 사실. 워낙에 수비수가 없었기 때문에 골키퍼가 마지막.
아니, 그럴 수 있는데 왜 이런 골이 진작 안 나왔던 거죠? <laughs>